안녕하세요. 삼십 분 상담으로 정확한 솔루션을 제공하는 법률주치 박순배변호사입니다. A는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 일대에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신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추진위원회로부터 업무 대행을 하고 있는 업무 대행사 홍보관 직원을 만나서 위 아파트 사업에 관한 설명을 들은 후 가입비 명목으로 일 차 계약금 천오백만 원을 납부하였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수납 확인이 찍힌 가입계약서와 입금 확인증을 교부받았습니다. A는 다음 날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 다시 홍보관에 방문하였고 팀장을 만났습니다. 이때 A의 아들은 그 계약을 무르는 것이 옳다고 주장하고 있었는데 홍보관 직원은 그 아들과 통화를 하며 이미 가입 계약은 체결되었고 부적격분 아파트를 계약한 것이어서 철회가 불가능하다는 취지로 거듭해 설명하고 계약은 그대로 진행되었어야 한다는 완강한 입장으로 대하였습니다. A도 이러한 설명을 들었고 계약을 진행하는 쪽으로 마음을 바꾸고 같은 날 정식 조합 가입 계약서를 작성하였습니다. 조합 가입 계약서 설명 확인서에는 상당히 작은 글자 크기의 부동문자로 가입 철회, 조합 탈퇴 및 환금에 관한 사항이라는 안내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원고가 그 옆에 확인란에 펜으로 브이 표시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홍보 직원은 가입 신청 전후 과정에서 A에게 가입 철회 부분을 읽어주며 설명한 사실이 없었고요. A는 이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일 제이 차 계약금 이천만 원을 납부하였습니다. 그 후 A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 금융기관 중도금 대출이 거절된 뜻밖의 상황을 만나게 되었고, 이러한 문제로 같은 날 분양 홍보 직원과 전화 상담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금 마련이 곤란해진 A, 중도금 납입 연체 시 지연 손해금에 대한 고민을 토로하게 되었어요. 분양 홍보 직원은 A가 명의를 포기하면 업무 추진비 삼천삼백만 원의 손해를 입게 되신다고 하면서 지연 손해금이 그보다 적을 것이라는 이유를 거론하며 계약 유지를 권유 또는 유인하였습니다. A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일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에 계약을 취소 해제한다는 뜻을 적은 내용증명 우편을 보냈고, 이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사일 도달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삼일 당시 A의 아들은 철회권을 행사한다며 어제 납입한 천오백만 원의 반환을 요구했고, A는 입장이 다소 모호하였는데 그 아들과 통화한 홍보 직원은 아들의 요구를 거부하면서 반환이 불가능하다는 취지로 거듭 설명했습니다. 분양 홍보 직원의 이러한 설명과 완강한 입장에 영향을 받아서 A는 그냥 정식 계약서를 작성 교부받기로 하였고, 그 후 제이 차 계약금도 납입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이에 관하여 업무 대행사 측은 위약금 발생 때문에 천오백만 원 환불은 불가능하여 그렇게 말한 것이지 무조건적으로 해지 자체가 불가라고 말한 취지는 아니다 라고 변명합니다. 하지만 이는 모집 주체는 주택조합에 가입을 신청한 자에게 청약 철회를 이유로 위약금 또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고 규정한 주택법 제십일 조의 육, 제육 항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홍보 직원이 실제 그처럼 설명한 바가 있다면 이는 그 법률 규정을 몰각하여 거짓 설명한 것으로 주택법 제십일 조의 사 제일 항의 설명 의무도 실질적으로 위반한 데 해당합니다. 그 후 홍보 직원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 일 전화 통화 시에 A에게 포기하면 삼천삼백만 원 업무 추진비가 공제된다고 했잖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한 위약금 삼천삼백만 원 없이는 조합원 탈퇴가 불가하며 탈퇴하려면 삼천삼백만 원을 위약금 납입해야 한다는 뜻으로 말한 것입니다. 당초 청약철회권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하지 않았고 오히려 일부러 틀리게 설명했었는데요. 이제는 철회기간 삼십 일이 지난 상황이라는 차이만 있을 뿐이고 결국 기존과 유사한 맥락에서 그렇게 말한 것입니다. 홍보 직원의 이러한 해태 내지 설명 의무 법률 조항 위반은 비교적 일관되고 반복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재판장은 이러한 사안에서 다음과 같이 판시하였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등의 이러한 법령상 여러 조항들의 위반 행위는 단순하고 사소한 위반이 아니고 적극적으로 기망함으로써 갑을 속인 데에 해당하여 갑은 민법 제백십 조에 의하여 계약을 취소할 수 있으므로 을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는 갑에게 계약금을 반환하여야 한다. 그 근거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등이 갑과 조합 가입 계약서를 작성하면서 가입 철회, 조합 탈퇴 및 환급에 관한 사항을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A가 제일 차 계약금 반환을 요구했을 당시 A와 통화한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등이 계약금 반환이 불가능하다는 취지로 거듭 설명하였고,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등의 이러한 설명과 완강한 입장에 영향을 받아 갑이 정식 계약서를 작성 교부받기로 한 다음 제이 차 계약금도 납부하게 되었는데, 이에 관하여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등이 위약금 발생 때문에 그렇게 말한 것이지 무조건적으로 해지할 수 없다고 한 것은 아니라는 주장은 주택법 제십일 조의 육 제육 항에 어긋남으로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등이 이와 같이 설명하였다면 주택법 규정을 몰각하여 거짓 설명을 한 것이고 주택법 제십일 조의 사 제일 항의 설명 의무도 실질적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세 번째, 이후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등은 A에게 조합원 탈퇴를 하려면 위약금을 납입해야 한다는 뜻으로 설명하여 청약 철회권에 관하여 제대로 설명하지 않았고 오히려 일부러 틀리게 설명하였는데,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등의 이러한 설명 의무 해태 내지 설명 의무 법률 조항 위반은 비교적 일관되게 반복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네 번째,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등이 청약 철회와 가입비 반환에 관하여 갑에게 구두 설명을 정확하게 해 주었어야만 주택법상 설명 의무를 이행하였다고 볼 수 있는데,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등의 직원 누구도 A에게 계약 철회권 철회 기간에 관하여 구두 설명을 함으로써 설명 의무에 관한 주택법령을 충실히 준수하였다고 볼 만한 증거가 없다. 오히려 일부러 틀리게 반대 취지로 설명한 바 있음이 명백하기 때문입니다. 이상과 같이 지역주택조합 추진위원회 등을 상대로 가입비를 반환받은 사례를 설명드렸는데요.
이렇게 조합 가입 시 허위 또는 과장 광고에 속은 경우에는 기망을 원인으로 한 조합 가입 계약을 취소하고 납부한 분담금 전액을 반환받을 수 있습니다. 조합 가입 후 삼십 일이 지난 후 지역주택조합 탈퇴를 희망한다면 허위 또는 과장 광고 여부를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실제로 확보한 토지 비율보다 더 많은 토지를 확보했다고 거짓 광고를 했거나 추가 분담금이 전혀 없다는 등의 광고를 했다면 이러한 기망행위를 입증함으로써 탈퇴가 가능합니다. 지역주택조합 탈퇴는 개별 상황과 조건 등을 꼼꼼하게 따져야 하고 주택법 시행 시점 및 조합 가입 시점 등을 비교해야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으므로 부동산 분쟁 해결 경험이 많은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조합 가입 계약 이후 많은 어려움 속에 있는 분들을 위해 든든한 법률 파트너가 되어드리는 박순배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